안녕하세요. 꼼지꼼지바위솔입니다. 물을 주다가 이렇게 하나 찍어봅니다. 이 식물은 뭘까요? 언제부터 저희 집에 이렇게 나고 있어요. 제가 심은 것 같기도 합니다. 잎에 가시가 많아요. 꽃도 이렇게 조랑조랑 많이 피고요. 제가 이 잎을 먹었거든요. 잎에 가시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먹어도 이상이 없었어요. 어, 엉겅퀴처럼 잎에 가시가 많아요. 잎 뒤쪽 가운데 줄기에도 가시가 많더라고요. 근데 꽃을 보니까 엉겅퀴랑은 좀 달라요. 그 비슷한 산비장이 그것도 아니에요. 꽃은 이쁘네요. 그런데 이게 뭔지 알아야 퇴출을 시키든지 함께 가든지 할 건데 이름을 몰라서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 이름 아시는 분 꼭 공유 좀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저희 집 뒤쪽 텃밭입니다. 주방 문을 열면 바로 보이는 곳이죠. 그래서 급하게 먹을 수 있는 야채들을 키워서 먹는 곳인데 이 해마다 맨드라미가 나요. 내 밑에는 또 부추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래쪽을 다 훑어버리고 이렇게 부추랑 같이 키우고 있습니다. 부추도 늘 제가 반찬으로 먹는 것인데 또 꽃을 보려고 이렇게 일부만 남겨뒀어요. 어, 맨드라미는 늘 저는 그렇게 키웁니다. 아래쪽을 다 훑어버리고 위쪽에 꽃 부분만 두면 꽃이 머리가 많이 커지더라고요. 지금 이게 벌레가 생겼네요. 그래서 많이 갉아먹은 듯한데 이거는 추석 지나면 곧 퇴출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도 보여드렸는데 부추꽃도 모여 피우면 예쁘죠. 네, 어, 아직 필 것도 있고 그래서 제가 놔두고 보고 있고요. 이 부추꽃도 좀 많이 지고 있어서 추석 지나면 또 잘라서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스테비아예요. 어, 남편이 약간의 당 경계선 정도여서 혹시나 필요할까봐 제가 스테비아를 두 포기를 심었는데 이 스테비아도 깻잎처럼 엄청 많이 크네요. 키는 일 미터 정도이고 많이 퍼져요. 제가 여러 번 잘라서 버렸거든요, 곁가지들을. 그런데 이렇게 하얗고 조그마한 꽃이 피네요.
꽃 피는 모습이 예뻐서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찍어 봅니다. 스테비아, 어, 설탕 대용으로 과일에 쓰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얀 꽃이 피는데 잎이 무엇보다 너무 깨끗해요. 아무 병충해도 하지 않고 여름에도 잘 자라고 잘 번지고, 내년에는 만약에 이걸 키우게 되면 잘라가면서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키를 낮춰가면서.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키가 일 미터 넘게, 일 미터보다 더 컸어요. 그래서 이 지주도 세우고 묶어줘야 되고, 그래서 내년에는 이거를 잘 잘라가면서 키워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생각보다 꽃이 아주 작아요. 근데 작지만 하얘서 또 이쁘네요. 네, 그래서 꽃 보고 씨도 한번 받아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붉은색의 요 피마자 아주까리를 키우고 계시더라고요. 붉은 잎에 붉은 열매라서 잎을 나물로 먹는다기보다 잎이 예뻐서 키운다 하더라고요. 저도 해마다 이 피마자 한두 포기를 키워봅니다. 왜냐하면 이게 잎이 예쁘거든요. 잎이 아주 단풍잎 같은데 크고 그리고 잘 자라고요. 계속 잎을 따주면 이렇게 싱싱한 잎이 사이에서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열매도 잘 맺고, 맺고 해서 해마다 한 두어 초 키워봅니다. 때때로 벌레가 생기기도 해요. 그러면 벌레 생긴 잎들은 따버리고 키우면 되는데, 이렇게 잎이 크면서 또 벌레가 잘 생기는 종들이 몇 가지 있죠. 어, 부용도 그렇고 접시꽃도 그렇고 그런 것들은 벌레들이 많이 붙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잎을 따버립니다. 우리 여기 아래쪽은 부용 같은 것도 다 다년생 노지 월동이 되거든요. 그런데 제가 키워보니까 뿌리가 엄청 빨리 번식을 하고, 그리고 잎에, 잎을 말아가면서 벌레가 붙어서 제가 부용은 다 퇴출시켰어요. 접시꽃도 같은 이유로 퇴출시켰습니다. 꽃은 이쁜데, 그런데 이 피마자 아주까리는 잎이 워낙 크니까 한 잎씩 따줘버려도 이렇게 사이에서 작은 잎들이 이쁘게 나서 제가 해마다 한두 포기는 키워봅니다. 아참, 이렇게 잎이 큰 것 중에서 오크라도 있죠. 오크라는 꽃이 그 노란색 금화규, 금화규 꽃하고 거의 비슷하면서 또 부드러운 열매를 볶음으로라든지 이렇게 먹을 수 있으니까 금화규도 제가 키웠었는데, 저는 이게 집 안에는 텃밭이 아주 작거든요. 화단 겸 텃밭인지라 그렇게 크게 나무가 자라는 것은 다 퇴출시켰는데, 이 태-, 피마자를 퇴출시키지 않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잎이 예뻐서 그렇습니다. 뭐 제가 이거 한두 그루 심어서 나무를 할 것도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잎이 참 예뻐요. 이쁘죠? 예, 팔손이처럼 잎이 크고 이쁩니다. 팔손이보다 잎이 더 크죠? 네, 요렇게 열매도 맺혀서 저절로 씨 떨어지도록 두면 다음 해도 또 나거든요. 어, 이렇게 피마자 아주까리도 취미로 한두 촉 키워보고 있다는 거. 어, 도라지가 씨를 맺어가고 있네요. 예전에 제가 다른 지역에서 근무할 때 종자연구소 소장님께서 이 씨를 주셨어요. 모종을 주셨어요. 그때 소장님 말씀이 어, 이 백도라지 매우 우량종인데 주변에 보라색하고 같이 섞으면 안 된다고, 종자 보존이 안 되니까 하얀색만 심으라 해서 하얀색만 심었는데 시골살이가 뭐 그렇나요? 이 집 저 집 다른 집 보라색 그게 섞여서 들어와서 지금은 흰색도 있고 보라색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도라지는 단연으로 두면은 그 도태되죠. 뿌리가 썩어버립니다. 그래서 한 번씩 파서 옮겨주고 해야 장생하는데, 저는 그냥 꽃을 보는 그런 목적으로 하는 것인지라 옮겨주지 않아요. 그러면 씨가 떨어져서 또 새촉이 나고 그것이 자라서 크게 되면 또 꽃을 피우고, 이 도라지 꽃도 이게 지금 보이는 게 두, 두 촉이네요. 두 촉에서 이렇게 꽃이 많이 핀답니다. 어, 대를 세워주면 꽃을 예쁘게 볼 수 있죠. 씨가 잘 여물고 있어요. 네, 추석이라 그런지 유리호프스가 첫 꽃을 다시 피웠네요. 봄에 많이 피고 졌는데 다시 피웠고, 셔피니아도 이렇게, 어, 많이 꽃을 피우더니 죽고 거기 씨가 떨어져서 다시 새로 꽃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어, 보니까 꽃무릇도 한두 송이가 꽃을 피우기 시작했네요. 확실히 가을은 가을인가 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집, 제가 지금 이름표를 칠자화라고 달았는데 맞는지 모르겠어요. 보여드릴게요. 꽃 맺힌 게 너무 이쁘네요. 이렇게 꽃잎이 여섯 송이가 딱 표가 나죠. 근데 그게 꽃잎이 아니고 꽃 한 송이 한 송이에서 여섯 송이가 피는 것 같아요. 이쁘네요. 하얗게 초록초록한 이파리에 하얀 꽃이 피니까 이쁩니다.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이 꽃을 보니까 확실히 가을이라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위쪽에도 지금 많이 맺혀 있는데 약도 한번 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꽃들이 다 필 때쯤이면 또 가을이 깊어가겠죠. 오늘 추석날 아침에 물 주고 영상 찍어 보았습니다. 저도 아이들과 함께 또 시골에 부모님 뵈러 가야 됩니다. 편안한 추석 보내시고요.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솜합니다.